오늘 바울의 이 괴수 타이틀은 두 가지인데, 첫째는 어떤 괴수입니까? 죄인 중에 괴수의 타이틀을 땄습니다. 할렐루야. 이야, 참. 이 타이틀이야말로 여러분, 이 땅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타이틀이 되어야 합니다.
아멘.
이 기본이에요, 기본. 바울이 딴 이 타이틀, 죄인 중에 괴수라는 이 타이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야 할 기본 챔피언 벨트입니다.
아멘.
이거 누구든지 다 따야 돼요. 이 말이 무슨 말이냐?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서 나 같은 죄인은 없더라는 것입니다. 이런 사람이 돼야 돼. 다른 어떤 사람의 죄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나의 죄만이, 나의 죄악성만이 참으로 가장 크구나라고 느끼지는 이 사람이 바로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. 할렐루야.
아멘.